네, 안녕하십니까. 10번째 만화를 보고 내용을 이해하고 독해를 통해서요. 그 다음에 영작까지 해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두 사람의 대화가 어떤 파티 같은 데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제가 이거 보면서 느꼈던 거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남녀 사이에서 느끼는 남자든 여자든 상대에 대한 어떤 그 감정은 매우 매우 유사하지 않는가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사람이 어쨌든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그 속에 담겨 있는 뜻도 한번 같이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자가 다가와서 얘기를 합니다. I saw you standing over here, so I thought I would죠. I would say hello. 그리고 중간에 you know 하면서 그냥 말을 넣어요. 너 뭐 알다시피 I thought I would say hello. 그래서 난 네가 여기 서 있는 걸 봤어. 그래서 뭐 알겠지만 그냥 뭐 hi 하려고, 예, 인사하려고 왔어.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남자도 좀 쿨하게 Hi Martha 하고 그냥 대답을 해요. 아주 그냥 손도 주머니에다 그냥 낀 상태로, 그쵸? 그러면서 이제 이 그 speech bubble, 이 말풍선을 보면은 이거 이제 속으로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쵸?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래서 이제 속으로는 아싸 했겠죠. Great. I can talk to her now and not feel a thing. Nothing. Nada. Zip. 그래서 이 말 자체가 이 같은 말, 뭐 강조의 의미도 있겠지만 nothing, nada, zip. 예, 그래서 nada, nothing, zip 이 말은 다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뭐 무, 그죠? 전혀 없는, 뭐 또는 뭐 not, 또는 nil, zilch, 예, 그런 여러 가지 뭐 다른 말도 있지만 그래서 혼잣말로 해요. 잘 됐네. 나는 뭐 지금 예, 내 앞에 있는 여자한테 얘기를 할 수가 뭐 하려면 할 수도 있어. 그리고 not feel a thing. 그 어떤 것도 뭐 감정이 막 이제 기복도 없이 아무것도 느끼지 않아. 아무것도 전혀 아무것도 난 아무것도 느끼지 않아. 그러니까 지금 자기는 쿨하다는 얘기죠. 뭐 감정의 기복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난 괜찮아. 괜찮아. 예, 그런 상태란 거를 혼잣말로 지금 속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 그림 보면은 역시 둘 다 좀 얌전하게 그냥 이렇게 칵테일 마시는 것 같기도 하고 음료수를 나누고 있고 남자는 여전히 손을 이제 주머니에 넣은 채 혼자 또 역시 혼잣말로 하고 있죠. I'm cool, I'm cool. 난 괜찮아. I'm confident. 난 자신 있어. Let her see that she has absolutely no effect on me. 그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Let her see. 그녀가 뭐뭐하게 내버려 두자. 뭐 that she has absolutely 절대적으로 전적으로 no effect on me. 그래서 원래는 have effect on something 하면은 주어가 앞에 나온 것이 뒤에 나온 on 뒤에 나온 뭐뭐에 어떤 영향을 미치다 또는 어떤 효과를 뭐 나타내다 뜻인데 앞에 no가 들어갔으니까는 당연히 부정이 되겠죠. 그래서 뭐라고 하는 거예요? 나는 좀 괜찮아. 나는 뭐 침착하고 나는 그녀가 확실해. 그리고 그녀는 나한테 그 어떤 영향도 미치지 못하다는 것을 그녀가 알았으면 해. 하고 속으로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서 계속 주머니에 손을 넣고 아주 쿨 잡고 있죠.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I am in complete control. 그래서 be in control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쿨한 상태죠. <laughs> 그래서 말 그대로 be in control of 뭐뭐 하면은 뭐뭇을 내가 지금 통제하고 있는, 장악하고 있는, 잘 이렇게 제어하고 있는, 그쵸? 다스리고 있는 그런 느낌이고, 그냥 I'm in control 하고 했을 때는 나는 현재 평정을 잃지 않고 있다. 중심을 잃지 않고 있다. 즉, 이렇게 막 동요되지 않고 자신의 어떤 감정을 잘 다스리고 있는 상태라면서 스스로 착각 속의 말을 합니다. 근데 이제 맨 마지막 그림이 아주 제일 웃기죠. 여자가 이렇게 뒤를 이렇게 보니까 음식, 여기 초록색 보이죠? 예, 거기에 남자 마이클의 이 팔꿈치가 <laughs> 들어가 빠뜨려 있잖아요. Michael, your elbow is in the guacamole. 과카몰리는 아마 한국에서도 있을 거예요. 요즘 멕시칸 식당이 많이 있을 테니까는요. 그래서 그 아보카도랑 뭐 그 외에 뭐 양파 뭐 등등 넣어가지고 만든 dip이죠. 이렇게 찍어 먹는 거. 예, 그래서 dip을 한국말로 뭐라고 해야 되나요? 소스라고 하긴 좀 그렇고 마치 뭐 된장, 고추장 같은 예, 그런 찰짐 정도가 있는, 그래서 거기다가 우리가 고추 이렇게 푹 찍어 먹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먹는 것 참 맛있죠. 참고적으로. 예, 그래서 본인은 이런저런 잡다한 생각을 다 하면서 나는 괜찮아, 나는 쿨해, 나는 그녀가 내가 이 모든 상황에서 뭐 그녀가 나한테 그 어떤 영향도 끼치지 못한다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어. 나는 지금 평정심을 잃지 않고 아주 쿨한 상태야. 혼잣말로 속으로는 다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지 팔꿈치가 음식 그 그릇에 빠져 있음조차도 챙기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있으니 얼마나 긴장을 했겠습니까? 예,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쵸? 예, 사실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또 관심 있는 사람 앞에서는 말과 행동이 예, 그렇게 같을 수는 없다는 거, 그런 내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지금 밑에요. 예, 링크를 제가 걸어 놓을 테니까는요. 예, 같이 한번 영작 해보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전체 내용은 그 제 사이트에 오시면은 올라가 있고 또 다음 카페 그 자료를 올리는 곳에 보면은 일주일 동안 모든 내용이 있으니까는요. 한번 오셔가지고 공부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영작도 지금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여기 배운 거 요 녀석들 가지고 같이 한번 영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내용을 그냥 지울게요. 지우고 첫 번째 confident을 활용해 가지고요. 예, 요거 한번 영작을 해보시고 자네가 그 직장을 얻게 될 것이라고, 즉 취직하게 될 것이라고 나는 확신해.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영작은 그 다음 거는 뭘 하면 좋을까요? 예, be in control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국팀이 게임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한번 지금 이 문장을 보시면서요. 좀 전에 우리가 그 위 내용에서 배웠던 어휘 표현 가지고 바로 영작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답 제가 바로 올려드리고요. 두 번째, 답 보면 쉽잖아요, 사실은. 그죠? 근데 이걸 만약에 본인이 직접 하려고 그러면 순간 생각이 안 나는 게 그게 문제가 되겠죠. 자, confident을 활용했습니다. confident that 그 다음에 명사절이기 때문에 주어 플러스 동사가 나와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be in control of 뭐뭐를 장악하고 있다, 통제하고 있다, 주도하고 있다 뜻이 되겠죠. 그래서 내용을 같이 살펴보시면 I am confident that 나는 that절 뒤의 내용에 대해서 확실해. 뭐를? I'm confident that you will get the job. 쉽죠? 두 번째, 한국 팀이 게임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무슨 게임이 되었든 간에 The Korean team is, 예, 비동사에 is 쓰는 거 잊지 마세요. 비동사 쓰시는 거. In control of, of 뒤에 나오는 것을 이끌고 있어, 주도하고 있어, 장악하고 있어, 통제를 하고 있어. 그래서 답은 The Korean team is in control of the game. 네, 이렇게 표현을 가지면은 오늘 이 내용 속에서 배웠던 표현을 가지고 영작을 하게 되는 거니까는요. 예, 본인의 문장 확인하는 거 잊지 마시고 예, 다른 영작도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링크 오셔가지고 확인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만화는 또 좀 더 좀 흥미로운 예, 그런 내용이 있기를 바라면서요. 예, 다음 시간에 다른 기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